네. 자, 봅시다. <coughs> 극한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잠깐만 보면요. 극한이 가질 수 있는 값은 세 가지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얘는 분명히 얘기하지만 상태의 추정이라고 선생님이 얘기를 했었고요. 이 상태를 추정을 할 때, 그러니까 뭐 수열의 극한하면은 이 수열이 그 항이 무한대로 갔을 때 어떤 항을 갖느냐, 맞죠? 항이 무한대로 갔을 때 어떤 항을 갖느냐에 대한 그 일반항의 값이 어떻게 되느냐에 대한 추정인데, 얘는 하나로만 쏠리지 않고 어떻게 되냐면 수렴이 되는 경우도 있었고 발산이 되는 경우도 있었다. 그래서 그거를 기호로 나타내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제 여러분들 이 limit라는 기호를요, 지금부터 시작해서 미적분학까지 주구장창 보게 돼요. 음, 되게 많이 보는 기호 중에 하나고요. 하물며 확률하고 통계에서도 limit 기호를 사용을 해요. 알겠죠? 시그마 기호하고요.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이 됐을 때는 얘네들이 알파라는 하나의 값으로 가질 때는 수렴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그 다음 플러스 무한대로 가는 경우가 있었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경우가 있었고 진동을 하는 특이한 형태가 있었는데 수렴이 아닌 모든 경우를 포함을 해서 얘를 발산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 다음 무한대도 아니고 마이너스 무한대도 아니고 진동 형태도 아니어서 판단이 불가능할 때는 그냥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정도로 언급을 해주면 됩니다. 그것도 용어를 정확하게 나누자라면 좀 복잡하긴 한데 우리 가볍게 갑시다. 자, 그래서 지난 시간에 선생님한테 배웠던 게 뭐였냐면요, 극한의 기초였어요. 극한의 기초였는데 극한의 기초는 일단 우리가 어떤 함수의 <clears throat> 어떤 수열에 기반을 했냐면 에이엔은 n분의 일이라는 분수함수 형태의 일반항에, 사실은 얘는 수열로 했을 땐 조화수열이죠. 근데 요 녀석을 점을 하나씩 찍어보면 극한의 상태를 보내보면 뭐 일, 뭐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해가지고 계속해서 영에 가까워지는 상태를 갖게 된다. 그래서 얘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일의 극한은 얼마가 된다? 영이 된다. 그래서 얘를 더 간단하게 우리가 기억을 해줄 때는 무한대분의 상수는 영이 된다라고 기억을 해줘라. 그런데 요거에 대한 깊이 있는 얘기는 함수의 극한에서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무한대분의 상수는 영이 된다라는 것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모든 추정할 수 없는, 쉽게 알아볼 수 없는 수열에 대해서 극한값을 도출해낼 수 있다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극한의 극한의 성질이, 기본 성질이 있었는데 극한의 기본 성질은 <clears throat> 무엇보다 중요한 건 수렴하는 두 수열, 에이엔이라는 수열과 비엔이라는 수열이 있었는데 수렴하는 두 수열이 두 수열 안에서 이루어지는 게 극한의 기본 성질이라고 했고요. 그래서 얘네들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의 케이배가 되면, 아, 얘는 이렇게 정의를 해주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이 알파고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비엔을 베타라고 하면요. 요 녀석이 케이에이엔이 되면 얘는 케이알파가 된다. 그런데 얘가 수렴하지 않으면 이런 성질을 찾아낼 수 없다라고 그랬어요. 수렴한다라는 전제 안에서만 백 퍼센트 성립을 하는 겁니다. 하나는 수렴하고 하나는 발산하는 경우에는 함부로 판단할 수 없다라고 그랬어요. 맞죠? 그 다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플러스 마이너스 비엔은 얘네들은 극한값을 분리해서 알파 플러스 마이너스 베타로 따로따로 계산을 할 수 있다라고 그랬고요. 곱셈도 가능했고요. 얘도 수렴하는 두 수열이니까 알파 곱하기 베타가 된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 나눗셈도 가능한데 나눗셈은 어떻게 된다? an 나누기 비엔이 있으면요. 얘도 베타분의 알파인데 얘는 제한 요소가 하나가 더 생긴다라고 그랬습니다. 왜? 분모가 영이 되면은 정의가 될 수 없거든요. 맞죠? 그래서 비엔도 영이 아니어야 되고 그 다음 베타도 영이 아니어야 된다라는 조건이 추가적으로 붙었어요. 자, 그 다음 이거를 토대로 해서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다항함수분의 다항함수, 분수함수 형태. 다항함수는 우리가 그 추가적으로 선생님 익스트라 내용으로 설명했던 거에 기반을 하면 일 차 함수든 이 차 함수든 삼 차 함수든 사 차 함수든 간에 무조건 얘네들은 무엇이 된다? 무한대로 보내게 되면 결과물은 플러스 무한대 아니면 마이너스 무한대가 됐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중에 이제 간단하게 예를 들어보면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를 먼저 공부를 했는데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는 우리가 알고 있는 형태로 편입을 시켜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를 무한대분의 상수 형태로 편입시키는 방법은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눈다라고 했습니다. 최고차항으로 나눈다. 그래서 우리가 했던 게 뭐 예를 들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 플러스 이엔 플러스 일과 뭐 이엔제곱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삼이 있다. 자, 그럼 얘는 분모도 다항함수기 때문에 무한대로 가게 되고요. 분자도 다항함수기 때문에 무한대로 가게 돼서 분모의 최고차항인 n의 제곱으로 나눠주면 나머지는 영으로 수렴을 하게 되고 이분의 일이라는 극한값을 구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물이 무한대가 되는 경우도 있었고 영으로 수렴하는 경우도 있었다. 알겠죠? 이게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배웠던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뭘 배울 거냐면요. 여기서 이제 변종 유형들이 나오는데 잠깐 그거는 한번 끊고 할까요? 자, 아, 네, 휴지 가져오세요.
휴지 좀.